류현진 선수가 이 오늘, 어, 스포츠넷, 이제 캐나다 방송이죠. 이 캐나다 방송의 벤 와그너 캐스터 에스엔에스에 이제 류현진 선수가 불펜 피칭하는 모습이 좀 공개가 됐는데, 어, 일단 뭐 영상 속에서는 삼 구를 던졌지만 뭐 한 스무 개 정도 던졌겠죠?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이게 보통 스프링캠프 돌입 전에도 몸을 푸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랬을 때 시범 경기까지 보통 불펜 세션을 세네 번 정도 거치게 됩니다. 예.
음, 그래요, 그래요.
그랬을 때 첫 번째 투구는 한 스무 구 정도를 던지죠.
그래요, 네. 이때 요 몸 상태, 이제 이 카메라에 잡힌 몸 상태가 굉장히 좀 다부지다.
음.
특히 뭐 장딴지라든지, 어, 이 등판이라든지, 네.
아, 어우, 등판이라든지.
이게 지난해 모습보다 오히려 조금 더 탄탄해진 모습도 좀 느껴졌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이 다시 마운드판을 밟으러 가는 장면이 있는데 배가 생각보다 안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근육맨 됐잖아요, 이제.
예.
네.
그게 놀라웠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저거 잠깐 보여준 거 가지고 너무 또 예 이렇게 할 건 없고.
예. 음. <laughs> 예.
하면 안 되고, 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 류현진 같은 경우는
음.
음.
에, 학창 시절에 여러분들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음.
막 축구라고 막 공부하는 거 갖고 막 그러는데 성적 개판이야.
음.
그렇죠.
근데 맨날 팽팽 노는 거 같은데 성적 늘 잘 나오는 애가 있어.
음. 음.
그렇죠.
그런 애는 남 보는 데서 안 하거든.
음.
아.
남 볼 때 안 해.
음.
혼자 있을 때.
예, 류현진이 제가 보기엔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어, 그렇죠.
오.
그때 장딴지 한번 공개돼가지고 난리 났었죠.
음.
그렇죠.
이만기 장딴지야? 이건 완전히 씨름 선수 장딴지.
뭐 그러니까요. 네.
오, 아까 제가 그 얘기했습니다.
예?
네.
이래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이거 이제 이제는 공 뭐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거는 그렇지만
음.
네.
사실은 기본 체력이라는 게
음.
음.
자기가 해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다 해갖고 왔다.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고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제 트레이너 올 시즌 이제 류현진 선수의 몸 상태를 관리해 이제 김병곤 코치가 오키나와 때는 체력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이
네.
음.
됐었다. 또 개막일을 생각하면 지금 이제 적당한 속도로 이제 몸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 이제 오키나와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 던졌는데 이제 점점 이제 좀 올려갈 페이스를 올려갈, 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오늘이 원래는 이 합류 시점에서 삼 일 전이죠.
그러네요.
원래는 십사 일에 합류할 예정인데 좀 일주일 앞으로, 어, 앞당겨서 가서 미리 이제, 어, 몸을 만드는 게 좀 열정이 느껴졌고요.
십일 일이니까. 음. 그렇습니다.
놀라운 거는 그 포수들도 다 나왔어요.
어.
네, 뭐 리즈 맥과이어라던가 대니 젠슨도 와가지고 류현진이랑 합을 맞춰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애들이 뭐 저 사태 파악을 잘하는 거지.
음, 음, 음.
이제 누가
예,
주월 되는 건가요?
이제 에이스와 맞, 맞출
네,
네, 네.
것인가 호흡을.
네.
그랬을 때 일단 대니 잰슨 선수와 오늘은 호흡을 맞췄는데, 이 선수가 저희가 뭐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생각보다 공격형 포수로 좀 각광을 받았는데 수비적인 면에서 좀 잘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framing 누적 수치가 전체 사 위였어요.
음.
한 십이 점 정도를 팀에 벌어들였는데 엄청난 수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걸 봤을 때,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네.
음, 음,
포수는 특히 아메리칸 리그 이제 갔으니까 에, 이제 딱 뭐 두 가지 스타일로 할 수는
음.
음,
없지만 공격형 스타일이 있고 수비형 스타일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류현진에게는 이제는 아메리칸 리그일수록 수비형이 더 좋다.
아,
어.
옛날에 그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도 채드 크루터
아, 네.
그렇죠.
같은 경우 마이크 피아자랑 더럽게 안 맞았잖아.
그래, 맞습니다.
그죠?
네.
어, 아주 상극이었잖아요. 채드 크루터랑 그렇게 하면서 또 조-, 절정의 성적을 냈었던
음,
맞습니다.
그런 기고처럼 류현진도 좀 방망이도 좋으면서 수비 좋으면 되는데 그게 다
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뭐 그럼 최정상급의 선수인데
음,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는 저러버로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좀 이렇게 예, 좀
음.
음.
수비형, 예, 수비형이 좀 더
리즈 맥과이어? 네. 음,
음.
류현진을 좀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좋다.
음,
그리고 이제 아메리카노 동부 가가지고 전부들 그렇게 그냥 뭐 류현진한테 뭐 지분이 있으신지 그냥 그렇게 맨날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음,
그래요.
큰데 걱정되는 건 사실이죠.
네.
음, 음.
음.
워낙 강 팀이 는 드글거리는
많이 그렇고,
네.
것을 가는데 자 긍정적인 효과, 류현진이 이제 자기 좀 마음껏 펼칠 수
네.
음,
있는 그런 상황도 됐고 눈치 안 봐, 덜 봐도 돼요.
네.
이제는 에이스로서.
그, 이제 왕보니까, 네.
그 다음에 무키 베츠가 다저스 떠나갔다는 거.
음,
음.
눈에 가시가 사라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무키 베츠는 얼마나 까다로운 타자입니까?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쿠어스필드 안 가도 된다는 거.
음,
아.
여러 가지 좀 좋은 점 생각하면은 예.
음,
지금도 뭐 이거 현지에서 엠엘비 닷컴에서 뭔가 뭐, 뭐 사 점대 이알에이 뭐 예측하고 십일 승 뭐 이랬는데
음,
네.
맞아요. 근데, 근데 다나카 같은 경우 봐도 사 점대니까 뭐
음, 음, 음.
음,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성적이긴 합니다만 류현진 선수가 좀 첫 해에
음,
네.
이제 나 뭐 팔천만 불 받았으니까 뭐 이거 하지 말고 좀 그죠?
네. 의구심을 첫
음,
예, 팬들, 예, 기대하는 팬들이 많으니까
해부터 딱 깨버려야죠.
음,
맞습니다.
그 기대, 캐나다 팬, 캐나다 나라 전체의 스타가 될 수 있어요.
음.
등번호 구십구 아무나 다는 거 아니라고
그렇죠.
오, 맞아요, 맞아요,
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한국 팬들에게도 좀 새벽마다 좀 더 이른 아침에
음,
네.
기쁨을 주는 그런 투수가 됐으면
네.
아, 맞습니다.
좋겠어요.
너무 의욕이 넘치면은 부상으로 이어질 거라는 우려는 이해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뭐, 아, 내년부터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가짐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네. 그렇죠.
사람은 늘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특히 또 이제 에프에이로 이 류현진 선수를 영입했다는 것은 뭐 물론 이제 뭐 후반기, 계약 후반기에도 그때가 이제 포스트 시즌 갈 법한 그런 전력이 될 거라고 계상을 했겠지만 어쨌든 에프에이를 모든 에프에이는 초반에 잘해주기를 바라고 영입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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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어쨌든 다행인 거는 류현진 선수 오늘 몸 상태가 공세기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 보였다는 거 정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이 몸 상태 계속 이제 쭉쭉 올라올 거고 이제 앞으로 이제 스프링 캠프가 조금 있으면 또 개막입니다.
음. 그렇죠. 이제 십사 일 날 정식적으로 투포수가 모두 합류를 하고요.
음.
서, 사흘 후에는 이제 모든 타자들도 다 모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십칠 일부터 이 선수단들이 모두 다 모이고 이제 스프링 캠프 개막을 또 준비하게 되는데 나중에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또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네. 음. 네.
시범 경기가, 시범 경기가 이십육, 이월 이십육일부터 시작이래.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월 말에.
이십육 일?
예.
네.
예, 이십육 일이래요. 그래서 우리 담당 피디가 전화 왔어요.
음.
좀 잘 준비 좀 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아, 시범 경기 중계가 제일 어렵거든.
힘들죠.
음.
모르는 선수들 많으니까.
아니 뭐 몇십 명씩이니까 한 팀에 현지 중계진들도 지들도 틀려요.
네, 네.
얘가 누군지 거기서 중계하면서도.
그렇죠. 이게, 이게 정확한 시범 경기
네, 네, 네.
예.
일정은 팀별로 이십삼 일이고 대학팀이랑 붙는 경우도 있는데
음.
네, 네.
이때 제가 봤거든요. 엠엘비 티비로.
예, 예.
이때는 카메라 앵글도 이상하고요. 구축이
맞아요.
그럼.
안 돼요. 그래서 매, 이 티비 방송국이 중계를 할 수 없더라고요.
그 제가 예전에 이 스프링 캠프 중계할 때 진짜 깜짝 놀랐었던, 뭐 우, 우스웠었던 그 에피소드는 뭐냐면 현지 중계진도 저 선수가 누군지 몰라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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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등번호도 엉터리야.
엉터리야.
음.
<laughs> 그
리스트에 없어.
음.
예.
자막에 마이너리그 가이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laughs> 이름도 몰라.
어쩔 수 없어. 네.
그런 경우들이 또
네.
네.
있습니다.
저는 그 일 년 중에 제일 싫은 게 이 시범 경기 한 달.
음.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근데 막, 막판 가면 이제 추스려질 땐 괜찮은데 특히 초반에 일, 이 주는
음.
맞습니다.
와, 이거는 참, 어, 고문이에요, 고문.
초청 선수들도 많고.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선수들도 똥줄 타겠어요. 점점 커트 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얼마나 무서울까. 예.
잠깐 이제 감독실로 부르면 돌아가는 거고 이런 거니까.
아유, 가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아까 뭐 보고 웃으셨어요?
아, 저 박찬호 선수 채드 크루터 돈 안 받아서 <laughs> 고소한 거야.
아, <laughs> 마운드 위에서는 궁합이 잘 맞았는데, 아, 또 내려가서는
아,
아니, 그러니까 채드 크루터가 이제 저거를 했어요.
궁합이 안 맞았네요.
나 이거,
돈 먹고 날라잖아.
세차장 한다 그랬죠.
어, 아주 세, 세차장을 한다고 그래서 돈을 빌렸어. 한 몇,
네, 안 갚았잖아요.
사천팔백만 원.
몇 억 빌렸어.
몇 억이에요?
어, 삼십만 불인가 그래.
와.
그럼.
오, 엄청 많이 빌렸네.
아, 그거 빌렸고, 이제 채드 크루터가 나중에 유에스씨, 서든 캘리포니아 대학 그 야구 최고의 명문학교 랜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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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존슨이고 뭐 다, 다 저
어, 예.
네네.
맥과이어하고 뭐 다 거기 나왔잖아.
음.
예.
그, 거, 거기에 감독으로 왔단 말이에요.
음.
예, 예.
감독 와서 그 학교 그런데 대학교 감독도 돈 이거 짭짤하게 받거든요.
돈 많이 받잖아요.
예.
네.
안 갚아 얘가.
왜 안 갚아?
헐.
어, 그래서 고소를 했어요.
고소당할 만했네.
예.
<laughs> 맞습니다.
네. 고소당할 만했습니다, 여러분.
예, 고소해가지고 돈 받았어요.
네.
제가 알기로.
돈 갚아야 됩니다.
예, 예.
네.